지난 대선 당시 윤석열 대통령은 천안 지역에 대한 공약으로 GTX-C 연장을 꺼내들었고, 박상돈 시장 역시 지방선거에서 이와 같은 공약으로 시민의 선택을 받았는데요. 이러한 계획을 더욱 구체화시키고자 천안시가 각 분야 전문가들과 함께하는 토론회를 열었다고 합니다. 이현자 기자가 보도합니다.
윤석열 대통령과 김태흠 충남도지사 당선인, 박상돈 천안시장의 공통된 공약이기도 했던 GTX-C 천안 연장을 두고 이를 구체화시키기 위한 방법을 논하기 위해 토론회가 열렸습니다. 이 자리에는 광역급행철도라고 불리는 지티엑스를 최초로 제안한 이한준 전 한국교통연구원 부원장을 비롯해 학계를 비롯한 다양한 전문가들이 함께 자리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단국대 김현수 교수는 GTX-C 노선이 연장되면 천안과 수도권 간 이동 수요가 급증해 수도권 지역이 더욱 확대되고 천안역을 중심으로 주택 등 여러 기반시설이 들어서 수도권의 주택 문제 역시 해결되는 효과를 불러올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. 박상돈 시장은 이번 토론회에서 제기된 주요 쟁점과 추진 방안을 면밀히 검토해 천안 연장이 반드시 이뤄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천안티비 이현자입니다.
뉴스를 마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